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
옳지. 아침에 일어났는데 왜 그러지?
아야.
때려.
넌 못 지나간다.
없어? 현서야 반대편 구구 있다. 이 뒤에 구구 나왔다. 구구 없어?
이거
여기 밖에 있어, 구구도. 아니야, 거기 열면 안 되지, 현서야. 아이, 쟤 탈출 안 해요? 쟤 탈출 안 해요?
근데 우리도 지금 조금 넘어. 한 번하고 또 어디 강릉에서도 그렇게 온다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.
현서 이름 부르면 들어가요.
엄마.
응, 엄마도 같이 들어갈 거야.
가가.
응, 현서 진료받아야지.
엄마,
응. 괜찮아? 털어? 손 털어. 옳지. 구구들 없는데 이제? 구구 없어. 구구들 없어. 갔어. 현서야.
Nope.
집에 가자 이제. 애기.
Nope.
집에 가자요. 구구들 없어 이제. 아니, 구구들 집에 다 갔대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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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